십 년 전쯤에 아마 큰 칼이 들어와서 아마 썩은 줄기를 좀 잘라내는 그런 사주가 좀 있고.
저는 반갑습니다. 유튜버 출발현수입니다. 출발! 자, 오늘 말이죠 여러분들, 어, 이제 새해도 좀 지났고 어, 새해 맞이 사주를 한번 몰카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오늘 어, 초대 손님 계십니다. 앞으로 한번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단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랜스젠더 유튜버 파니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니입니다.
어, 너무 예쁘다.
어, 딱 봐도 어, 정말 그 참 여자, <laughs> 누가 봐도 여자입니다 여러분들. 과연 둘이 사주 궁합을 봤을 때 사주를 봐주시는 분이 알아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이만한 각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laughs> 자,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속여보겠습니다.
<laughs>
저를 따라오시죠. 출발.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 사주 궁합 좀 보러 왔는데 봐도 예, 예.
네. 아, 네, 들어오세요.
제가 지금 이거 컵 저희가 이거 그 커플 브이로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저 유튜브 같이 하는데 제 커플 사주 본 거 좀 올리려고 하는데 이게 저희만 좀 나오시고 좀 불편하신가요 혹시?
촬영인가요? 네, 네. 아,
촬영 괜찮을까요?
예.
어, 일단 뭐 촬영 괜찮은데 저 제가 얼굴이 나오면 또 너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예. 아, 알겠습니다. 예.
뭐 녹화는 괜찮습니다.
예, 그럼 저희만 좀 찍는 걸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네.
예, 여러분들 일단은 한번 어, 사주 궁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네네네.
예. 목소리는 괜찮으시죠? 나가셔도.
아, 네, 괜찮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뭐 화면 안 나오면.
예, 좋습니다. 예, 예.
날씨가 많이 춥죠?
아, 어, 추운 날씨에도 유명하다는 소리 듣고 왔습니다.
네. 아, 아니.
굉장히 유명하다는 얘기를 듣고 또 잘 봐주시리라 생각하고 왔습니다. 예.
예, 이게 뭐 저는 그 풀이를 해드리는 거니까, 예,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제가 솔직하게 일단은 뭐 풀어드리도록.
예, 예. 예.
둘이 어때 뭐 사귀는 사이신가요?
예, 예, 커플이고.
음,
이럴 때 팔짱 한번 이렇게 한번.
아, 네.
음, 아,
예, 그렇죠. 예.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어, 네, 뭐 잘 어울리고,
<laughs> 예.
잘 어울리고, 아니요, 아니,
표정이 별로 안 좋으신데.
어, 표정이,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저는 이제 관상도 물론 보고 다 하지만 어, 이제 일단 사주를 먼저 보러 오신 것 같으니까, 예, 사주를 먼저 풀이를 일단 남성분부터 먼저 생년월일부터 좀 말씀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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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제가, 저는 김현수요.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예. 음력 팔십오 년
음력 팔십오 년
십이월 이십칠일 한 시, 새벽 한 시요.
새벽 한 시.
예, 예, 예.
여성분은?
오히나요.
오희나 씨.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시죠?
팔십육 년 일월 삼 일이요.
팔십육 년
영 시에서 한 시 사이인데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영시 아,
네, 얼마 전에 생일 파티 했거든요, 같이.
음, 그렇구나. 얼마 안 됐구나.
네, 같이 생일 파티 해가지고, 네, 비싼 거 사셨어요.
음, 좋습니다. 그, 이 이름 혹시 한자 아세요? 한자?
둘 다 밝은 그
음,
음.
한자에 밝은 그 기운이 있구나.
음, 겨울바다의 사주를 좀 태어나가지고 어, 상당히 사실은 이게 물의 사주가 강해요.
예, 예.
그래서 어, 이제 이런 사주들이 일반적으로 사람들을 만나는 걸 좋아하고 밝고 그리고 좀 주변에 사람들이 끊임없이 있는 사주인데
예, 예. 예, 예. 예.
남자친구가 좀 잘 삐지죠?
어, 네.
예, 좀 그런 섬세한 부분이 좀 있어요.
삐돌이에요, 삐돌이.
거친 것 같지만 사실은 속은 굉장히 여린.
아, 야. 예.
희나 씨는 나무의 사주가 굉장히 강해요. 주변에 사람이 많아요. 사람이 많은데 참 남자가 많네.
음.
남자가 많네. 남자가 많네.
아.
네, 남자가 많네요.
누구야?
네.
누구야?
없어, 없어.
인기가 그만큼 많을 수도 있는데 어릴 때부터 기본적으로 그 상당히 주변에 남자가 많고, 네, 주변에 남자들이 굉장히 많은 사주인데 일단은 현수 씨를 좀 더 보면 그 인생이 참 평탄해요.
어. 아, 어릴 때부터요? 예.
참 굴곡 없고 반면에 여자분은 굉장히 어, 많은 굴곡이 있습니다. 강한 강하기 때문에 그걸 다 이겨내서 버텨오고 있는데 일단 굉장히 큰 나무의 사주예요.
음.
보면 이게 어, 한 십 년 전쯤에 아마 큰 칼이 들어와서 아마 썩은 줄기를 좀 잘라내는 그런 사주가 좀 있고, 그래서 아주 좋은 운이 들어왔어요 지금. 혹시 그때 한 십 년쯤에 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십 년 전이요?
네.
뭐, 뭔 일 있었어?
그냥 별일 없었는데.
음. 근데 그게 문제는 이제 그 과거에 그런 썩은 줄기를 잘라내고 좋은 운이 들어오는 그런 사주인데 이게 이번 연도에 또 와요. 이번 연도에도 그런 운이 한번 또 들어오게 됩니다.
음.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 년에 또 큰 칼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 큰 칼이 들어오는 게 꼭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겪음으로 해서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음. 뭐, 뭐, 뭐야? 뭐, 십 년 전에 뭐 했어? 어?
<laughs> 모르겠어.
아, 뭐, 뭐 큰, 큰 칼이 뭐, 뭐 들어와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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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잘린 거야, 나무가?
나무 줄기가 잘린 건가요?
뭐 썩은 줄기를 쳐냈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아, 아, 좋은 거구나.
뭐 근본적으로 굉장히 좋은 거고,
썩은 줄기를, 아, 쳐, 쳐낸,
도움이 된 거지 뭐.
예, 굉장히 좋은 기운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 두 분의 궁합이 매우 좋습니다.
아, 썩은 줄기를 이렇게 쳐, 쳐낸 거구나. 예. 예.
일단 매우 좋고 지금 희나 씨와 봤을 때 아마 스무 살 전에, 그러니까 옛날에는 결혼도 일찍 했죠.
예. 예.
그러니까 스무 살 전에 만나서 만약에 인연이 맺었더라면 더 좋았을 수 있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저, 저랑 만약에 만났은, 만났는데 이제 뭐 스무, 스무 살 뭐 이전이나 스무 살 때 만났으면 더더욱,
네. 아, 좋죠. 더 좋습니다. 더 좋고 재물운도 있고요. 뭐 건강운도 있고 뭐 자식운도 있고 아주 더 좋을 뻔했어요.
그러니까 스무 살 훨씬 더 어릴 적에 만났으면 그런 더 좋은 운이 많이, 아, 우리 늦게 만났어.
음, 그렇죠. 뭐, 음, 그런
그래, 늦게 만난 거야. 왜 늦게 나타났니?
뭐 이제라도 만났으니 다행인데 그 전에 만났으면 더 좋았겠다.
예.
음, 네.
아,
결혼을 언제쯤 생각하고 계세요?
뭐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초에는 좀,
음, 올해는 결혼을 괜찮아.
예.
괜찮은데 어, 결혼하고 자녀가 이제 자식운이 내년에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올해 결혼을 해서 내년에 낳아야 돼. 근데 그래야 자식운이 좋아요.
아, 올해. 예.
내년에 낳아야 됩니다.
올해는 좀 별론가요?
아, 올해보다 내년, 올해 괜찮아요. 내년이 좋다는 거지. 내년이 좋아요.
근데 사실 올해 놓을 거면 오늘부터라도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네. <laughs> 결혼을 좀 서둘러서 올해 하시고 내년에 아이를 낳으면 참 좋겠다.
예. 결혼할 때 뭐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전반적으로 한번 좀.
희나 씨가 그 저게 있어요. 그 백호살이 좀 있어가지고 그 이 백호살이라는 게 뭐 나쁜 건 아닙니다.
음.
뭐 무서울 수도 있지만 나쁜 건 아니고 그 백호살이 원래 있는 사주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더 이제 나쁜 어떤 힘들고 힘, 어려운 시기를 그렇게 극복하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그 백호살이 들어오면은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는데 먼저 어렸을
음.
백호살이 뭐예요?
어, 이게 피를 보는 사주인데 음, 낮에, 대낮에 이제 피를 보는 사주인데, 백호살이 어렸을 때 있는 거 좋아요.
오. 음.
나중에 크게 됩니다. 왜냐면 어렸을 때 원래 있었기 때문에 어려운 시기를 잘 넘겨서 또 그 나중에 안 좋은 게 들어왔을 때 또 이겨내는 그런 강한 사주이기 때문에 요즘에 있는 게 좋고, 그 백호살이 나중에 들어오면 안 좋죠.
음.
근데 원래, 음,
아니, 제, 제 여자친구가 힘든 거 견디는 걸로는 진짜 일 등이거든요, 진짜로.
음, 현수 씨보다 강해요.
힘든 거 마, 예, 힘든 거 진짜 많이 견딘 친구거든요.
음,
좋은 얘기 잘 들었습니다.
음, 네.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올해 결혼하셔서 내년에 아이 가지시고 빨리 날짜 잡으시고,
이쁜 사랑하면서 정말 잘 살겠습니다.
네, 잘 될 겁니다.
우리 하트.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릅니다. 절대 모릅니다. 전혀 모릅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렇죠. 알 수가 없어요. 예, 여러분들 저랑 애 나오면 잘, 애 이제 잘 산답니다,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전혀 모릅니다. 네, 진짜 애 낳아보는 거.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출발한 소리 우리 또 파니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출발!
파니였습니다. 출발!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그 어제 그 저녁에 이제 여자친구랑 같이 그 이렇게 브이로그 방송 찍으면서 사주 받았던 그 커플인데 혹시 기억하세요?
네. 네. 음.
예,
아 네네. 기억합니다. 네네네.
예, 예, 기억하시죠?
네네네.
아, 선생님, 다름이 아니라 어제 그 저랑 같이 갔던 그 여자친구 있잖아요.
무슨 일 네. 네. 네.
그 <laughs> 사실은 그 여자친구가 아니고 그, 그 친구가 그 트랜스젠더거든요.
아 네. 네? 뭐
트랜스젠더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제 그 저 사주를 그 보시는 분들이 과연 트랜스젠더랑 같이 이렇게 커플 사주 봤을 때 알아채지 아냐 못 차냐 뭐 이런 좀 컨셉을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끝나고 말씀을 좀 드린다는 거를 너무 이렇게 좀 신나가지고 말씀 좀 못 드려가지고 제가 지금 전화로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 아. 네. 아. 아. 아 그렇구나. 네.
죄송합니다.
아 그렇구나.
예.
어쩐지 좀 사주가 좀 제가 보면서 좀 이상하다 싶었어요. 이게 그 <laughs> 이게 사주란 게 뭐 다 맞지는 않지만 트랜스젠더시라고요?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어제 그 여성분이 이제 트랜스젠더시거든요.
음. 아 전혀 몰랐어요. 아.
예, 일반 분들도 전혀 모르세요, 진짜로.
어 이거 알기가 쉽지 않겠는데요. 아 뭐 괜찮습니다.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예 괜찮습니다.
아, 예, 예, 그럼 올려도 괜찮, 예, 올려도 괜찮을까요?
네 뭐 재미로 하시는 거니까. 네 괜찮습니다.
예,
아 네 괜찮습니다. 올려도 뭐.
예,
트랜스젠더 정말 맞아요 근데?
예, 맞아요. 진짜 맞아요.